쭉 끌고 가는 게 맞는데 이 동작이 잘 안 나오면은 드래그 컬로 가자 이 말이야.
냉.
어쨌든 이렇게는 하지 말자 이거지.
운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잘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이두 운동의 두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은 여기 만드는 거, 여기 만드는 거, 자, 할 거고, 자, 이거는 뭐라고 하지? 좀 간단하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
네.
자, 발을 들었다고 치면 저번에 위쪽 할 때는 우리가 살짝 상체 굽혔었잖아. 그치? 굽혀서 이렇게 가져왔었잖아.
네.
이거는 그냥 상체 펴. 굽히지 말고 딱 서야 돼. 바로 선 상태에서 가져갈 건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바가 먼저 올라가면 돼. 항상 하는 얘기인데 이두가 끌고 올라가야 돼. 지금 하는 거는 더더욱 그래. 더더욱 지금 하는 거는 바가 먼저 올라가면은 끝이야. 그거는 완전 끝이야.
끝.
끝이야. 자극이 안 와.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는 진짜 집중해가지고 이두를 잘 끌고 와야 돼. 아니면은 우리가 드래그 컬이라고 해가지고 뒤로 이렇게 가는 컬이 있거든. 그걸 해도 아싸리 괜찮아. 그러니까 아싸리 드래그 컬로 해서 가든지 아니면은 원래 하던 대로 이렇게 가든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이두가 끌고 가서 쭉 끌고 가는 게 맞는데 이 동작이 잘 안 나오면은 드래그 컬로 가자 이 말이야.
냉.
어쨌든 이렇게는 하지 말자 이거지. 자, 설명을 할게. 어떻게 하냐면 섰지? 발을 잡았어. 발을 잡은 상태에서 이두로 발을 당길 거야. 이두로 발을 당길 거야. 그 쭉 당겨졌지. 당겨졌지. 그럼 이두가 수축이 일어났지. 수축이 일어난 이 지점에서 전완하고 이두하고 붙여. 붙였지. 붙인 다음에 마지막에 바 있죠. 여기 바가 있을 거잖아. 바가 전면하고 한 번 더 붙여줘. 이 과정에서 팔꿈치가 살짝 한번 살짝 들려. 이런 다음에 이두를 쭉 풀어주는 거야. 다시 이두로 당겨. 수축이 됐지? 수축이 된 상태에서 전완을 이두에다가 갖다 붙여. 붙었지? 그런 다음 마지막 바 있지? 바를 갖다가 전면 삼각근 쪽에다 한 번 더 붙여주는데 이때 팔꿈치가 앞으로 살짝 나갈 거야. 근데 주의할 게 뭐냐면 여기서 붙인 상태에서 일부러 내 팔꿈치를 이렇게 내보내면 안 돼. 그럼 자극 다 날라가. 팔꿈치가 나가는 게 아니라 이두 수축, 이두 수축, 그런 다음 전완이 이두를 만나, 그런 다음 수축 됐지 완전히. 그런 다음에 바가 전면 삼각근에 붙이는 거야. 붙이려고 하는 과정에서 팔꿈치가 살짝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풀어주고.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이두로 발을 끌고 왔어. 전완근 이두 만나줘. 그날 바가 전면 삼각근에 붙으려고 해. 그런 다음 쭉 풀어주면 돼. 알았지?
네, 바로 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발을 들고 한번 할게. 발 들면 구부리지 말라고 했지? 숙이지 말라고 했어. 섰어. 선 상태에서 이두 그대로 끌고 와. 이거 제발 하지 말고. 끌고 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전완이 이두에 붙는다고 했지? 붙었어. 마지막에 어떻게? 바가 전면 삼각근에 한 번 더 붙어줘. 그 다음 쭉 흘러내려와. 다시 가서 붙이고 한 번 더. 자, 자, 자. 한 번 더 설명할게. 이두로 끌고 왔다. 전완근 이두에 붙인다. 마지막으로 바 전면 삼각근적으로 한 번 더 풀어주면 돼.
보여요, 보여.
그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생기지, 그치? 생겨. 만일에 가서 붙였는데 이 과정에서 어깨가 좀 부담스럽던가 하면은 그냥 가서 전완근만 이두근에 붙여주는 것도 괜찮아. 조금 더 아쉬운 마음에 조금 더 수축을 시키고 싶으니까 발을 전면 삼각근에 붙이는 건데 불편해. 그러면 전완근 이두에 붙이기. 끌고 와서 전완근 이두에 붙이기. 끌고 와서 전완근 이두에 붙이기. 이렇게만 해도 괜찮아. 근데 주의할 게 하나가 있어. 아파. 정말 아파. 정말 아픈데, 지금도 아프거든? 정말 아픈데, 그 아플 때, 모두 알잖아, 그치? 아플 때 두세 개 참고 더 하면 돼. 그러면 라인이 딱 생기는 거야. 알았지? 자, 오케이.
냉.
오늘은 여기까지.
자, 숑.
끝. <laughs> 안녕.
수고하셨습니다.